제가 선호하는 십 번 핀을 잡는 그립은 똑같이 넣어요. 하지만 검지를, 안녕하세요, 볼링매니아 조영선입니다. 십 번 핀을 잡는 그립과 어떤 스탠스에서 어떤 스팟를 이용해야 잘 잡을 수 있는지, 네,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십 번 핀을 잡기 위해서는 어, 후국이 있는 것보다 훅성을 줄여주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스트레이트 샷을 구사를 하시는 게 좋으신데, 제가 선호하는 십 번 핀을 잡는 그립은 똑같이 넣어요. 하지만 검지를 붙이고 새끼손가락은 살짝 이렇게 벌려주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손목을 약간 브로큰 이렇게 시켜주시는 거예요. 손목을. 그래야 이제 훅성이 나오지 않고, 엄지 방향은 릴리즈를 할 때 열두 시 방향으로 턴을 전혀 하지 않고 투구를 하는 거예요. 십 번 핀을 잘 잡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이 엄지 방향이 중요해요. 이 훅성이, 이 턴이 되면은 십 번 핀을 잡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엄지 방향이 항상 이렇게 열두 시로. 여기에서 제가 검지를 이렇게 붙이라고 얘기한 거는 검지를 붙여야 이 턴의 양이 확실히 줄어요. 그리고 검지를 벌리면 턴이 훨씬 더 쉽게 되기 때문에 십 번 핀을 잡을 때는 검지를 붙이시고 새끼손가락을 살짝 이렇게 벌리시는 게 훨씬 더 텐 핀을 잡는데 수월하실 거예요. 처음에는 좀 영 점을 맞추는데 어려움이 있겠지만 연습을 통하시면은 이 그냥 여기에서 턴을 전혀 하지 않고 이렇게 앞으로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훅성이 전혀 생기지 않고 저렇게 스트레이트로 공이 갈 수 있거든요. 십 번 핀을 잡을 때 이 도대체 스탠스와 스팟을 어디로 설정을 해야 되냐, 최대한 레인을 많이 이용해서 십 번 핀을 잡는 게 확률적으로 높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최대한 사이드로 내려온 다음에 내가 서는 착지점하고 이 텐 핀하고 내가 놓는 스팟하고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그립, 아까 제가 가르쳐드린 검지를 붙이고 새끼손가락을 살짝 붙여주면 이렇게 턴을 하는 동작이 상당히 어려워요. 그래서 cupping은 상-, 하지 말고 cupping은 푼 상태에서 그대로 일직선으로 투구를 합니다.
열심히 연습하시면은 이 훨씬 더 텐핀을 보다 쉽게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의 키포인트는 검지를 붙인다. 그리고 새끼손가락을 살짝 벌려준다. 그러면 이 그립 방법을 쓰시면은 턴이 잘 되지를 않아요. 그래서 이 early turn 되시는 분들도 이 검지를 조금만 줄여주시면 턴이 되는 거를 훨씬 더 줄여줄 수 있어요. 네. 이거 열심히 해보시고 모두가 텐핀을 잡는 그날까지 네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